어, 뭐야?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저기가 길인데. 아니 근데 왜 그게 없음? 아니 가는 건 상관없는데 왜 그게 없음 대체? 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왜 저장이 없음? 저장이. 어, 잠깐만. 아, 이게 길인가 혹시? 아, 모르겠다. 일단 싸워보자. 패링! 패링! 패! 다시 패링! 아니 끼었어요. 끼었어요. 패링! 아니 방패 패링! 방패! 아니 방패! 아니 방! 아니 근데 쟤는 왜 막음? 막으면 어떡해? 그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아니 여자니까 막죠 저는. 내려라 방패 내려라. 패링! 아 아니 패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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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패! 아, 어! 지금! 아우! 지금! 그러기! 아우, 씨! 패링! 아! 아, 씨! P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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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로기! 지금 그로기! 아니, 이걸 막아? 으! 으! 그로기! 잠만, 피가 왜 이렇게 많죠? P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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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패링! 지금! 아! 좋아 좋아 좋아. 정신 차리기 전에 패! 정신 차리기 전에 좁해! 패링! 거리 좀 벌리고. 오케이. 아, 아. 내려오자마자 정신 차리기 전에 한 대 줘 패고 시작하기. 패링! 오케이. 튀어. 그냥 그냥 튀어 이때. 패링! 아, 씨. 아.
아! 아니 보스도 아닌, 아니 보스도 아니고 잡몹과 보스의 그 중간에 중간 보스라고 하기도 애매한 저런 녀석을 사이에 두고, 아니 이렇게까지 많이 죽어야 되는 이 신세가 너무. Parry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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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아니 야 방패로 갑자기 그러지 말라고. 아 근데 진짜 개에바예요. 그러고 나서 그 후디를 진짜 때리는 건 진짜 양아치라고 할 수 있다 진짜. 너는 그러지 마라. 내가 소울 처음 하는데 진짜 이거는 비양심적이고 비인간적인 짓이야 이거는. 아, 아, 아! Parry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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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ryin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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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죽으셈. 아 제발 죽으셈. 아 제발 죽으셈. 아, 제발 죽으셈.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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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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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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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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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얼굴 좀 보자. 너가 보스야. 이리 와봐. 손님 왔는데 지금 손님 대접이 영 그렇네 좀. 얼마나 어... 어? 아 설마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다. 보석이 박힌 나의 가면을 가져가라 뭐 이런. 어... 아니 근데 너무 색이 개 개빠가지고 집중이 안 돼요 근데. 어 나이스. 패링! 아! 다시! 아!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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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아 근데 얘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은. 아니 패턴이 생각보다 별게 없는데? 경? 패링! 패링! 아니 패링 했잖아요! 패링! 패링! 패! 무기가 기운이 안 좋아. 아니 근데 그 어 이게 뭐지? 아니 이게 뭐지? 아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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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아이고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고맙습니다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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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요? 설마 페이지 투? 장난치라! 우리한테도 선생님 있거든? 어, 어, 어! 어! 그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지금 이 안에 들어가면 당연히 거미는 깨져있고 그 다음 그 연가시 파트부터 나오겠죠? 당연히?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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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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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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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선생님 패턴 좀. 아이고, 아이고. 아니 왜, 아니 왜 나 왜, 아니 왜, 아니 나는, 아 나는 멀리 있었는데, 아니 나는 멀리 있었는데. 아, 할 수 있어. 하, 아. 야, 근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너 존내 많이 때렸으면 나도 좀 때리자, 이 쓰레기 같은. 아! 야, 네 주인 데려와! 안 무서우니까! 너도 별거 없잖아. 앞으로 피하기! 잠시만요. 옆으로 피하기! 옆으로 피하기! 앞으로 피하기! 옆으로 피하기! 앞으로 피하기! 옆으로 피하기! 근데 이제 일 패는 가볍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기 막으세요! 아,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일 페이지에서 물약 다 쓴 다음에 개 딸피로 이 페이지 넘어가면 저 촉수 같은 저 여가시 같은 놈이 어차피 튀어나와가지고 슉슉 하면은 나 바로 죽어버린데. 아니 씨! 아니 야, 때릴 것처럼 하고 때려라. 때릴 것처럼 안 하고 때리지 말고. 어, 아, 아니 아니 와 진짜 아니 나는 <laughs> 아 진짜 저 위에서 아니.
아! 야, 뱀의 반대쪽으로 가면 그 거미 패턴이구나 이게. 야, 이러면 낫지. 아니, 안 낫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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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방금 클리어의 힌트를 얻었음. 그냥 개빠르게 거미 쪽으로 돌아가가지고 그냥 내가 익숙한 거미랑 싸우는 게 낫다 이거. 좋아 좋아 좋아. 개 뛰어요! 개 뛰어요! 넌 나랑 놀아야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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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거미야 거미야 정신 차려 거미야 넌. 그렇지. 어, 미친. 아니 패턴이 좀 다르다. 아니 패턴이 좀 다름. 약간 내가 알던 사람인 줄 알고 찾아갔는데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아니고 한 사촌쯤 되는. 근데 이거 선생님 불러서 진짜 딱 한 번만 해보자. 선생님 plan C로 갑시다. Plan C 알죠? 오오오오오오오오 뭐 미친놈아! 아, 그만해요. 전, 저는 어린아이예요. 그만해요. 아, 아, 지금이야! 선생님! 선생님 지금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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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아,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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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선생님! 선생님! 도와줘요! 선생님! 도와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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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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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선생님. 아니 근데 그 레이저 포 패턴이랑 갑자기 개돌해가지고 좁혀는 패턴 겪고 나니까 아니 못 깼겠는데 나.